당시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써서 등록해놓고 그래도 이거 소용없다 이거야. 우리 사회는 철저하게 일단 사람이 아프면 아 이제 죽을 때가 돼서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하려고 대들기 때문에 병원의 의사들의 의식이 그렇고 병원의 시스템이 그렇고 환자도 그렇고 가족들도 다 우리 아버지 어떻게든 살려주세요. 뭐든지 다 해주세요. 이렇게 조건 반사로 나오기 때문에 절대 나 사전연명의료의향서 하나 잘 써놓으면 그걸로 끝나지 않는다. 병원의 응급실에 갈 때부터 정말 이 환자가 나는 무의미한 연명의료 받지 않겠다는 것이 아주 그야말로 가족들이 철저하게 숙지하고 있고, 내가 가는 병원에서도 아, 이 환자는 항상 연명의료 안 하도록 나중에 그 응급 상황에서 또 말기 상황에서 해달라는 얘기가 주치의부터 다 알고, 그런 과정을 철저하게 닦아놓지 않으면 아무리 의향서 써도 우리의 이 패스트트랙에 올려가는 식의 이런 이것이 꼭 필요한 말기 치료인가에 대한 고민 없이 자동적으로 진행된다는 거예요. 이런 것도 결국은 내가 결정을 했으면 왜 이렇게 생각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가족이나 또는 이렇게 돌봐주는 주치의가 있다면은 평소에 그런 것을 잘 밝히고 이해를 시켜 놔서 최소한 인정을, 아, 저분은 저런 뜻이 있다는 걸 인정을 받도록 해놓지 않으면 역시 공수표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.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